그러면 돼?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?
아니, 뭐 또 칼 들고 한바탕 하려고? 애초에 네가 원했던 게 이게 아니야? 이게 한번 사단이 나니까 믿음이 안 가네. 처음에 나 만났을 때 내가 손 떼라니까 알았다고 했잖아.
너도 경찰이랑 손잡고 나 치려고 했잖아. 근데 무슨 대화?
오늘 대화는 어떻나? 의미가 있나?
말만큼 의미 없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말하지 말고 그냥 해. 그냥 두고 보는 거야.
삼 개월 후 민석은 살인교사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게 되지만 결국 무혐의로 풀려나게 됩니다.
축하합니다.
뭘 그렇게 대단한 축하를 받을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.
아니요. 대장이 죽이고 싶은 놈들을 대장 지시도 없이 알아서 죽여주는 부하들도 있고 알아서 죽여주는 빗제이들도 있는데 이 얼마나 좋소. 덕분에 그 대장은 혐의 없어. 하하, 세상에 이리 축하할 일이 또 어딨나.
김 사장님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알면 어떻게 하려고?
아직까진 김 사장님이 최대주주인데 없으니까 이래저래 일하는데 애로사항이 참 많네요.